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5월 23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잠재력이며 주제 말씀은 사무엘상 9장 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사무엘상 9장 2절.
찬미가 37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빼었던 종들이 돌아오네. 옛날에 선지자 예언한 대로 만민이 다같이 영광 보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에 참혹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미래 군주가 될 사람의 특징은 왕을 갈망하던 자들의 자존심을 채워줄 만했다. 인생 전성기에 당당하고 위엄 있는 태도에 풍채도 좋고 키도 큰 사울은 호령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같았다. 그의 외모는 매력적이었지만 사울에게는 참다운 지혜를 이루는 더 높은 역량이 부족했다.
젊은 시절에 그는 조급하고 충동적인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지 못했고 하나님의 은혜에 담긴 새롭게 하는 능력도 체험해 본 적이 없었다. 여호와께서는 거룩한 일깨움 없이 사울을 책임자 자리에 앉혀놓고자 하지 않으셨다. 그는 새로운 부름을 받아야 했고 여호와의 성령께서 그에게 임하셨다. 그 결과 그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했다. 여호와께서는 사울에게 새로운 정신, 예전에 그가 지녔던 것과는 다른 생각, 다른 목표와 갈망을 주셨다. 하나님의 영적인 지식과 함께 주어진 이 일깨움은 그를 유리한 위치에 서게 했고 그의 뜻은 하나님의 뜻과 한데 묶일 수 있었다. 자기 능력을 하나님의 지배 아래 맡긴다면 왕국을 충분히 다스릴 수 있을 정도로 사울에게는 지력과 영향력이 있었다. 그러나 선한 일을 위해 주어진 그 재능은 사탄의 손에 넘겨져 사탄이 사용할 수도 있고 그러면 그는 악한 영향력을 널리 행사할 수 있었다. 하나님께 부여받은 지력과 기력이 월등한 그는 다른 이들보다 더 지독한 앙심을 품고 더 사악하고 모질게 자신의 끔찍한 계획을 추진할 수도 있었다. 자기의 힘과 판단을 의지할 경우 사울은 충동적으로 움직이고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겸손하고 꾸준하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섭리가 이끄는 대로 전진한다면 그는 자신의 고귀한 직무를 성공적이고 명예롭게 수행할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선량한 기질이 강해지고 악한 성격은 갈수록 약해질 것이다. 주님은 헌신하는 모든 사람이 바로 이렇게 되기를 바라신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사무엘상 9장 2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정남웅, 심은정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교우들의 전도 활동 활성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 기도력에서는 누가 하나님의 사업을 수행할 것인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겉으로 보기에는 매력적이었지만 하나님의 종이자 이스라엘의 왕으로 쓰이기에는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임하심으로 사울은 새롭게 되어 충분히 역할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얼만큼 역량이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겸손하게 순종하는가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 헌신할 때 모든 은혜로 선을 이룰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도 나의 원대로 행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주권 아래 모든 선택을 맡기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우리의 어떤 버릇과 약점도 능히 덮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점은 덮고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사용하고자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인생 경험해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안에서 성공적이고 명예로운 삶을 살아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정신이 일깨워지고 보다 더 높은 목표를 세워 하나님의 뜻을 갈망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CBN 청취자 여러분, 함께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힘써봅시다. 그래서 우리의 품성이 변하는 것을 경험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주님을 위해 헌신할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당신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얼마나 많은 걸 갖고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순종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열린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기꺼이 나아가는 용기 오늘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정남웅, 심은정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기도 제목은 교우들의 전도 활동 활성화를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대만의 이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타지에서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믿음과 인내를 살펴주시옵소서. 그들로 인해 접촉되는 수많은 영혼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과 그들의 교우들을 통하여 선교가 되어지고 복음이 전해지는 아름다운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